잘 풀었는지 확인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필기하시면 돼요. 자, 유제 1번부터 봅시다. 51.2 나누기 9.8을 반올림해서, 몫을 반올림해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낸 값과 둘째 자리까지 나타낸 값을 찾으래. 그러면 어찌 됐든 간에 소수 셋째 자리까지는 표현을 해봐야 알겠네. 그치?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까지 포함하면 이거 계산하면 5.224 어쩌고저쩌고 나온대. 그치?
네.
맞아? 여기까지 잘 계산했어. 그러면 여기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낸 수는 누굴까요? 뭘까요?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낸 수.
5.2.
5.2. 그 다음에 5.2 여기 자리 있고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낸 수 5.22.
5.2.
맞아요?
네.
그러면 얘네 둘 빼주면 되겠네. 그치? 그럼 몇이야? 안 들려?
0.02.
그렇지. 얘 맞았고요. 이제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지영이 거 넘어갑시다. 어떤 수를 몰라요. 그쵸? 맞아요?
네.
어떤 수를 3.3으로 나눠야 할 것을 잘못하여, 여기 잘못하여에서 끊어주시면 됩니다. 맞아요?
네.
필기하세요. 3.3으로 나눠야 할 것을 잘못하여 해서 끊고, 그러면 어떤 수를 모르니까 네모로 두고, 그럼 다른 식이 나와. 그치? 그럼 네모 나누기 3.35 해주면 되겠네.
네.
맞아요? 근데 이걸 나눴어야 되는데 곱해버렸대. 그치? 그러면 네모 곱하기 3.35 했더니 얘가 179.56이 나왔다라는 거야. 그치?
네.
그럼 여기서 179.56에서 3.35를 나눠주면 이 네모가 나오겠네?
네.
거꾸로 계산해주면 53.6이 맞아요. 그쵸?
네.
그러면 어떤 수는 53.6이니까 그러면 네모 자리에다가 53.6 집어넣어주면 되겠네. 그치?
네.
왜 한숨 쉬어? 53.6 나누기 3.35 해주면 정답 16 맞습니다. 잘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시우 거. 와우. 넘어가도 돼?
네.
다 썼어요?
아니요.
다 썼으면 얘기해주세요. 왜 앞에 봐? 왜 눈치 줘?
거의.
유제 3번. 우유가 1.25리터씩 11병이 있었대. 그러면 우유의 양을 먼저 계산해야 돼요. 그쵸?
네.
그러면 1.25 곱하기 11병 해주면 우유의 양이 나오겠네. 그치?
네.
그러면 13.75리터가 맞아. 근데 이거를 한 사람한테 4리터씩 남김없이 나누어준대. 그치?
네.
그러면 13.75 나누기 4 해주면 3명한테 줄 수 있고 1.75리터가 남아요. 그쵸?
네.
남은 우유. 근데 이걸 4리터씩 나눠주고 싶은 거잖아.
네.
맞아요? 그러면 4에서 1.75 빼주면 되겠네. 그치?
네.
그럼 더 필요한 우유는 2.25리터가 맞아. 자, 유제 3번 지워도 되나요? 지워도 되나요?
네.
자, 다음 타자 나오세요. 자, 봅시다. 유제 4번부터 몫의 소수 열째짜리를 구하래요. 그쵸? 그럼 이거 직접 나눠보면 3.36, 36, 36 이게 반복이야. 그치?
네.
맞아? 그러면 3하고 6이 지금 현재 반복되고 있는 게 보여요. 그쵸?
네.
그럼 이거를 10자리를 다 쓰지 않아도 돼.
네.
이렇게 쓰고 어차피 3, 6이 반복되는 걸 아니까 그냥 여기다 점점점 이렇게 쓰면 돼요. 그쵸?
네.
그러면 10개 중에서 2개가 반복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몇 번 반복되는 거야?
10번.
10번이 반복되는 거야? 10 나누기 2가 10이야?
5번.
5번 반복되고 나머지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5번 반복인 거야. 그치?
네.
그러면 쉽게 말해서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째짜리가 여기라는 거네. 그치?
네.
그러면 소수 10번째 자리 숫자는 누구?
6이요.
6.
틀린 사람 고쳐주세요. 우리 틀리게 썼죠? 자, 그 다음에 아준이 거 봅시다. 유제 5번. 수카드 5장을 한 번씩만 사용해서 몫이 가장 큰 나눗셈식을 만들고 계산을 해보라네, 그치? 맞아요?
네.
그러면 가장 큰 몫이 가장 커야 되는 거니까 가장 큰 수에서 가장 작은 수를 나눠주면 되네.
네.
맞아?
네.
저거. 그러면 87 나누기 뭐 하면 돼? 0.25 하면 되네, 그치?
네.
그러면 계산해주면 348. 그래서 정답은 348이 맞습니다. 아준이 잘했고. 오, 우리 지연이 유제 6번 하느라 고생 많았어. 유제 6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무게가 같은 사과 64개를 담은 상자의 무게를 쟀더니 52.8kg래. 이거식 아주 잘 써줬어. 그런데 여기서 36개를 빼고 남은 사과를 담았더니 요만큼 나온 거야. 그치?
네.
36개를 팔았다고 했으니까 남은 거는 사과 28개와 상자의 무게가 남아있겠지. 맞아?
네.
그걸 뺐더니 28.08kg였대. 그럼 위에서 아래씩 빼주면 그러면 사과 36개의 무게가 나와요. 그쵸?
네.
36개의 무게가 여기 등호 써줘야 돼. 24. 뭐?
7.
72kg이 되는 거야. 그치?
네.
맞아? 그러면 나 한 개의 무게를 알고 싶어요. 그쵸?
네.
그러면 24.72에서 36을 나눠주면 0.686 어쩌고가 나와. 그치?
네.
근데 여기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 반올림해서 나타내래. 그러면 소수 셋째 자리에서 끊고 요 6이 올리는 수인가 버리는 수인가?
올리는.
올리는 수야. 그럼 올려주면 되는 거지?
네.
맞아?
네.
그러면 정답은 0.69kg이 맞습니다. 잘했어요.